인삼약과 쑥약과는 특허받은 패스추리 전통 방식으로 만든 약과로 인기짱. 약과 너무 맛나 보이네, 먹고 싶다. 특허받은 패스추리 인삼약과로 강화 특산물인 인삼을 넣어서 지역 상생 모델로 전국 삼 대 맛집이라고 고객께서 인정해주신 건강약과입니다. 특허받은 공법으로 패스추리 사자발쑥약과로 강화 특산물인 사자발쑥이 그냥은 써서 먹기 어려운데 조청의 달콤함과 어우러지면서 단쓴맛을 만들어내어 건강과 맛을 동시에 잡아 지역 상생 모델로 전국 삼 대 맛집이라고 고객께서 인정해주신 건강약과입니다. 호두를 누구나 즐겨 먹을 수 있도록 정과를 만들었어요. 도라지를 남녀노소 누구나 즐겨 먹을 수 있도록 먹기 좋게 정과로 만들었어요. 특히 환절기 감기 예방에 좋고 기관지가 좋지 않으신 분들이 먹고 효과를 봤다고 즐겨 찾아주세요. 어르신들이 도라지가 건강에 좋다고 많이들 찾아주시는 통도라지. 각종 견과류가 듬뿍 들어간 쌀로 만든 아라리 강정인데 영양 가득한 조청과 견과류를 넣어서 아이들과 어르신 두뇌 활동에도 최고죠. 각종 견과류가 듬뿍 들어간 쌀로 만든 구운 쌀 강정인데 영양 가득한 조청과 견과류를 넣어서 아이들과 어르신 두뇌 활동에도 최고죠. 떡은 강화질시루의 최애 품목으로 함경도 지방에서 만들어 먹던 오쟁이 떡을 강화쑥과 찹쌀을 넣어서 만들어 더욱 인기가 좋은 국가 무형문화재인 건 아셨나요? 찰흑미로 만든 흑미손떡인데 맛이 좋다고 인기 최고인 떡인데 떡이 국가 무형문화재로 선정되어서 더욱 맛있게 느껴지는 건 쉿, 안 비밀. 강화 찹쌀로 만들고 안에서는 강화속 노란 고구마와 치즈를 넣고 겉에는 카스테라, 고무를 묻혀서 젊은 세대와 아이들도 달콤하고 맛이 좋다고 인기 최고인 떡인데 국가 무형문화재로 선정되어서 더욱 맛있게 느껴지는 건 나만 알고 있는 쉿, 안 비밀. 강화질시루의 최고 인기 장소로 늘 많은 사람들이 붐비는 곳 바로 체험장입니다. 남녀노소가 장애우까지 모여서 전통음식을 배우며 즐거워하는 곳이랍니다. 늘 평안한 쉼과 힐링이 있는 강화질시루 오프라인 판매 장소 및 카페. 전통 소품들과 작품들이 많이 전시돼 있어 감상하기도 좋고 전통음식 관련 서적도 많이 비치돼 있어 건강 전통음식에 관한 다양한 정보도 얻어갈 수 있어요. 질시루 카페에서만 맛볼 수 있는 인기 세트인 강화질시루 세트 메뉴인데 너무 고급지고 맛이 좋다고 칭찬이 늘 이어지는 인기 세트이고 옆에 찰떡 와플은 체험으로도 인기이고 아이들도 너무 맛있다고 일 인 일 와플로 인기가 짱짱 이랍니다. 질시루 제품들을 모아놓고 멋지게 사진 찰칵. 강화질시루 옥외 가마솥 및 돌 구입한 야외 행사할 때 백숙도 끊이고 삼겹살도 굽고 모두들 행복해하는 핫플이죠.
야외 행사장 일, 야외 행사장 이. 동물 모형들이 잔디밭에서 즐기고 있고 늘 오시는 손님들이 즐거워하고 행복하게 사진 찍으며 한가로이 거니는 핫플입니다. 어서 오시겨 강화질시루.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어흥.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어흥. 우리 같이 전통음식 배워볼까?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어흥. 우리의 국가 무형문화재인 떡을 소개할게.